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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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창운이네 호스트 이큰 개구리 오행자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제가 창운이네 스마트 스토어에서 여러분에게 완도의 싱싱한 활전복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 봄철이 되면서 왠지 나른해지고 기운도 좀 떨어지는 것 같고 또 왠지 몸이 좀 약해지는 그런 느낌이 드실 때 여러분들 여름철 보양식으로 전복만 한 것이 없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전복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러분 아래에 댓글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스마트 스토어에서 여러분에게 아주 저렴한 가격, 식당에 납품하는 가격으로 여러분에게 전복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1kg예요. 1kg인데 크기는 31mm에서 한 40mm 정도 됩니다. 우리 식당에 가서 여러분들이 아구찜을 드신다거나 해물찜을 드신다거나 아니면은 전복 삼계탕 막 이런 거 드실 때 그때 들어가 있는 그 정도의 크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에서 이 전복을 싱싱하게 살아있는 전복을 받으셔서 집에서 회로도 드시고 버터구이도 해서 드시고 전복 라면도 끓여 드시고 미역국도 끓여 드시고 전복죽도 끓여 드시고 다양하게 드실 수가 있거든요. 전복하면 우리 어떤 생각 드나요? 되게 비싼 음식, 고급 음식, 그래서 집에서 쉽게 먹기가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은 전복도 가격이 많이 낮아져서 특히나 지금 오늘 저희가 권해드리는 전복은 식당에 납품하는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창운이네 스마트 스토어가 오픈을 하고 파워 등급도 가야 되고 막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거의 원가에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아래 링크, 댓글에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주문해 주시면 제가 내일 배송이 돼서 그 다음날 여러분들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부터 완도의 활전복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전복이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언박싱으로 보여드리려고 제가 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먼저 짜자잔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되게 싱싱하게 살아있어요. 와, 자, 이렇게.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 전복 되게 싱싱합니다. 아직 다 살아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자, 오, 이거 보세요. 자, 오, 이렇게 전복이, 이거 딱 붙었어요. 이러고 막, 오, 이렇게 살아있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 전복이요, 크지는 않아요. 31마리에서 한 40마리 정도 되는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 손가락이 몇 센치가 될까요? 한 7, 8cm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게 딱 제 검지 손가락 길이만큼 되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어떠세요? 딱 제 검지 손가락 길이만큼 되죠. 이 정도 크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가볍게 편안하게 집에서 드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전복은 아마 식당에 가서만 많이 드시다 보니까 손질이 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손질하는 거 여러분에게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서 오세요. 네, 여기는요, 사실은 제가 어디에 와 있냐면 제부도 힐링 펜션에 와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자, 제가 사랑하는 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laughs> 오늘 전복 손질을 어떻게 하면 좋은지 좀.
전복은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솔이 있어요.
네.
솔로 그냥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은 깨끗해요, 이게. 예, 이렇게 해가지고 솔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은, 네네네.
그렇구나. 자, 잠깐만요. 제가 여러분에게 우리 요 방송으로도 자,
네네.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은 깨끗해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네, 보이시지?
잘 보이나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런 찌꺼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아, 그렇게 솔로 닦으니까 깨끗해지네요.
네. 네, 솔로, 예, 깨끗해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따는 것도 굉장히 쉬워요.
아, 네. 아, 네.
수저로
자, 수저가 잠시 어디 갔네요. 자, 수저로 딱.
보시면은 이렇게 위에 여기가 좀 크고 여기가 좀 삐죽하거든요. 요 부분에다 이렇게 수저를 넣으세요, 이렇게.
네. 아, 금방 되게 잘 따시네요.
이렇게 넣으면은, 예, 금방 따지잖아요. 이렇게 따지잖아요.
한번 뒤집어 봐 주세요.
예, 뒤집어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이게 내장이거든요.
네. 아, 잘 보이나요?
내장인데 요걸 이제 떼내고, 여기가 이빨이 있어요. 여기가.
아,
요거 이빨을 가위로 이렇게, 예, 이렇게 칼로 이렇게 해서 짜서 이렇게 떼내시면 이게 이빨이잖아요.
이빨을 가위나 칼로 이렇게.
보이시죠? 예, 요것만 제거하시면은 요거 내장은 이제 죽 끓이는 데 넣어서 드시면 맛있고요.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요거는 뭐 버터구이나 뭐 회로 잡숴도 되고 전복.
그러면은 여러분들에게 요리를 좀 보여드릴 건데요. 우리 뭐부터 갈까요? 여러분, 이 전복을 막 회로 이렇게 먹어. 여러분들 오늘 좀 괴로우실 거예요. 제가 맛있게 먹으면 여러분들도 드시고 싶으실 거예요. 제가 일단 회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회를 좀 제가 먹기 좋으라고 예쁘게 썰어 주셨습니다. 이 회를 큰 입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초장에 찍어서 드셔도 돼요. 자, 저는 일단 초장보다는 이 자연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 소금장에 찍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싱싱한 이 영양가가 많은 이 전복이 제 입으로 들어가는 순간 제 몸은요, 이렇게 되게 <laughs> 에너지가 넘치고 건강해지겠죠. 여러분 소리 들리세요? 이 전복이요, 딱딱하지도 않고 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 바다의 향기가 입안에 가득하네요. 제가 버터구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저희가 여러분하고 회로도 먹어보고, 그 다음에 버터구이 해보고, 그리고 전복죽, 그리고 전복라면까지 한번 끓여볼 거거든요. 자, 오, 이제 열이 좀 달궈지고 있어요, 후라이팬에. 자, 살짝 이렇게 좀 돌려볼까요?
네. 버터를 먼저 충분히 돌린 다음에요.
저 버터를 지금 이렇게 녹이고 있습니다.
네. 여기다가 그냥 전복 넣어서 익히면 돼요.
네. 여기 마늘도 이렇게 넣어서. 마늘을 넣어서 이렇게 같이 하면, 자, 이거를 제가 이렇게, 이제 요리를 잘 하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잘 하는 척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할게요.
눈에 뭐 들어가요. <laughs> 안 하던 사람이 뭘 하려고 하면 좀 잘 안 되긴 하는데. 자, 오, 그러면 전복을, 오, 자, 하나씩.
하나씩 넣으세요.
삶은 거라 여러분 버터구이를 하실 때 이렇게 푹 익히지 않으시고 살짝만 익혀서 드셔도 된대요. 해가지고 그 찜기 깔고 이렇게 찜을 하시면 그렇게 먹어도 맛있어요. 오, 자, 우리 버터구이가 이제 노릇노릇 익어가고 있어요.
네, 다 익은 것 같아요.
다 익었어요?
네.
자, 오.
해주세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자 드시면 되는데, 제가 일단은 다 익었어요?
크니까 네, 다 익었어요.
다 익었어요? 먹어도 돼요?
네, 잡숴보세요.
자, 버터구이예요. 버터구이. 어떻게 보여드려요? 어떻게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laughs> 이거 뜨거워요. 제가 입천장을 디면 안 되기 때문에 천천히 <laughs> 천천히. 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터구이. 자, 전복의 그 바다의 향기를 가득 담은 싱싱함과 또 버터의 고소함을 같이 이렇게 연출을 한, 같이 조화가 이루어진 이 전복 맛이 어떨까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일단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회로 먹을 때하고 이 버터구이로 먹을 때하고 또 느낌이 식감이 완전 달라요. 회는 약간 오도독 오도독 씹히면서 바다의 향을 그대로 느낄 수 있다면 이 버터구이는 살짝 이렇게 구워서 먹으니까 되게 부드러워요. 우리가 회 먹어봤고 그 다음에 버터구이 먹어봤어요. 이번에는 지금 옆에서 뭘 하고 있냐? 지금 뭐 하세요?
죽 끓이려고 전복죽이요.
아, 전복죽 끓이시려고.
예. 쌀을 담갔다가 예, 불려서 참기름에 이렇게 볶고 있어요, 쌀을요.
네, 찹쌀을 불려가지고. 아, 쌀을 참기름에 볶아요.
네. 예, 예, 예.
그리고 여기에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물 넣고, 아까 내장 빼놓은 거 있죠?
네, 네.
그거 하고 전복하고 넣고 죽 끓일 거예요.
아, 내장하고
어르신들하고 참 애기들 좋아요. 영양 간식으로도 좋고.
아, 영양식으로.
네네. 네네네.
맞아요. 우리 막 되게 몸살을 앓거나 아니면 수술을 하거나 이렇게 아프시고 난 후에 회복하는데 이 전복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네네.
그죠?
그거만 음식 없어요, 정말.
그죠.
네네.
전복만한 보양식이 없다.
예, 예.
그러면은 일단은 전복은 이렇게 끓도록 두고 우리가 또 하려고 했던 게 전복죽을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라면도 한번 끓여볼게요.
네네. 라면 바로. 네네.
우리 라면 물을 좀 올려놓고.
네네. 네. 아까 그 내장 했던 거 여기다가 이렇게 지금 넣어둘게요.
자, 네.
이렇게. 네, 이게 정말 보양식입니다. 해서, 예, 예,
지금 아까 그 참기름에다가 쌀을, 불린 쌀을 볶아가지고 물을 넣고 끓이다가 어느 정도 끓고 나면 이 전복과 전복 내장을 네, 넣고 이렇게 죽을 끓이고 있습니다.
네. 전복과 내장하고요. 네, 지금 죽을 끓이고 있고요. 여기다가 뭐 있으면 야채 있으면 넣고 없어도 되는데, 이거 양파하고 당근하고, 아, 그럴까요?
야채. 아, 야채는 요렇게 예쁘게 보여주세요. 네.
양파, 당근, 이렇게 피망.
네.
색깔도 예쁘죠?
아, 네네.
이렇게 해서 끓여서 드시면 돼요.
아, 음식은요, 우리가 혀로 맛을 보기도 하지만 일단 뭘로 먹어요?
네. 음,
눈으로 먹어요. 눈으로.
그쵸?
어머, 색깔이 완전 예뻐지고 있어요.
어, 네.
한번.
제가 잠깐 물 바꿔놓을게요. 이거 라면 물하고요.
네, 라면물하고 바꿔놓는다고 합니다. 회로도 드시고 버터구이도 드시고 라면도 드시고 죽도 끓여 드시고 다양하게 드실 수가 있잖아요. 오, 맛있게 끓여주세요.
네, 네.
요리는 제가 안 하고요. <laughs> 아, 네.
음. 자, 스프도 넣고요. 좀 한번 저어주세요.
그럴까요?
네.
자, 제가.
스프는 다 안 넣을게요.
아, 네.
짜니까. 됐어요. 이것만 넣을게요.
네, 알겠습니다. 저녁에 왠지 저녁 일찍 먹고 잠자기 전에 먹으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하면서도 먹는 게 라면이죠. <laughs> 저도 가끔 잠이 안 올 때 라면을 먹어요.
네, 라면 이렇게 끓여서
오, 자, 전복은 언제 넣어요?
끓이시고 전복을 지금 끓여서 이렇게 한번 한 송을 끓였을 적에 전복도 이렇게 넉넉히 이렇게 해서 넣어서 드시면은 정말 맛있어요.
네. 아, 라면이 한번 이렇게 한 소끔 끓을 때. 오, 우리가 이렇게 가끔 해물라면 하면 새우 몇 마리, 새우 한두 마리 넣어주고 오징어 조금 넣어주고 이러는데 우리 어디 가서 전복 들어간 거 먹으면 가격이 10,000원은 비싸지는 것 같아요.
진짜. 전복라면이 얼마나 <laughs> 네. 보세요.
네, 뽀글뽀글 끓고 있습니다. 국물 맛이 어떤가 한번 볼게요. 오, 자, 국물을 일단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오, 자,
끝내줍니다요.
국물이 끝내줍니다. <laughs> 끝내줍니다. 아, 야, 여러분. 이렇게 라면을 먹을 때, 자, 라면만 먹는 것이 아니라, 자, 한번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 라면 위에다 이렇게 전복을 올려서, 맛있겠다. 근데 이거 뜨거워서 저 한참 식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어떠세요? 전복라면. 응아, 응아. <laughs> 좀 호하고 식혀서. 자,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우와, 전복라면이에요. 전복라면. 자, 제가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거 전복은요, 이 라면에 넣든 미역국에 넣든 뭐 죽에 넣든 어디에 넣든 너무 맛있어. 와, 자, 얘 한번 더 보여드릴까요?
너무 맛있죠? 네, 보세요.
자, 간해야 된대요. 저도 간해서 먹을래요. 음식은 간이 맞아야 되잖아요. <laughs> 뜨거우니까 제가 좀 큰 그릇에 죽을 옮겨야 되겠어요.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laughs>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오, 여러분, 자, 보실래요?
뜨거 뜨거.
전복 내장이랑 이렇게 전복을 넣고 죽을 끓였어요. 근데 전복 내장의 영양가가 되게 많다는 거 여러분들 아세요? 자, 제가 일단 전복죽을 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솥단지 한 솥 끓였어요. 많이 먹으려고. 자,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laughs> 자,
조금만 주시고 반 스푼만 주시고. 전복도 뜨거.
전복도 뜨고. 오, 전복 내장까지. 여러분 전복죽이에요. 전복죽이에요. 전복죽 드세요. 오. 완전 맛있어요. 빰빠밤 빰빠밤. 이제 기운이 팔팔 넘쳐가지고 이 기운을 어디다 쓰죠? <laughs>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전복 요리, 전복회, 전복 버터구이, 전복죽, 전복라면 제가 먹는 거 보시고 여러분들 많이 드시고 싶으셨죠? 더군다나 또 출출한 느낌이 드신 분들은 더 막 먹고 싶다라는 그런 욕구를 많이 느끼셨을 텐데요. 여러분 아래 링크, 댓글에 링크 타고 창운이네 스마트 스토어에 오시면 여러분들에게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26,900원, 어디에서도 만나볼 수 없는 가격입니다. 그 가격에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봄철이 되면서 좀 환절기가 돌아오다 보니까 좀 나른해지고 왠지 기운이 떨어진다 싶을 때 여러분들 건강을 생각하셔서 좀 주문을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바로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저희가 배송이 됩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날 여러분은 만나보실 수가 있겠죠. 주말은 또 배송이 안 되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하셔서요. 여러분 많이 주문해 주시고요. 저는 여러분에게 더 좋은 제품으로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